방사입니다. 슈도알레라는 어, 원래 검은 사막에서 파생된 액션 레플레이어요 올해 2월에 검은 사막에서 유튜브로 선두를 했었던 그림자 전장이 원형이라고 했습니다. 사실 그림자 전장이 전 세계적으로 꽤 좋은 반응을 얻었어요. 근데 문제가 좀 있었는데 검은 사막 안에. 보니까 이 게임을 붙이고 개선해 나가는 데 한계가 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방의 시스템들, 어떤 수치적인 문제들, 조작법에 대한 문제들 등 수없이 많은 문제들이 게임에서 붙이게 되면 검은사방분편이 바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게임을 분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을 더 진화시키고 완성도를 올리기로 한 거죠. 그래서 그림자 전장을, 다 액션 게임에 가까운 형태로 진행하시고 그 결과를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면서 정말 기쁩니다. 그러까 네. 검은 사막의 세계관을 공유하고 있는 그런 세계라고 보시면 돼요. 최도 말에 나는 어 제가 작년부터 검은 사막의 세계관을 한 재정비하고 있는 과정 중에. 같이 어, 이 이야기는 앞으로도 검사막의 동편에서도몇 년간 계속 이어질 어떤 큰 그림으로 계속 이어질 예정인데요. 어떻게 설명드리면 가장 심플하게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검사막의 세계관은 어, 어떤 보이지 않는 위업의 징배를 합니다. 그리이위업에 대비하기 위해서 흑정정 그리고 그림자기사들이 모여가지고 어떤 자기들이 기억하는 시대를 통포로 최강의 영웅을 찾아내는 거죠. 그래서 덩별이라고 적어 보이시죠? 덩별의 힘을 빌려서 불림자자자 그러니까 실루발의 나를 만들어다그 각각 흑정령들이 기억하는 내가 기억하는 가장 짱쎈 꿈이었어 하는 그 모습으로 게임 내에서 불러들이는 거죠. 그래서 가장 강한 사람들에게 우리들이 도았던 모든 힘과 인사를 주고 우리의 인물로서 우리의 세상을 위해서 옮겨하겠다 그런 계획인데요 그냥 한마디로 요약하면 검은사막 세계관에 온갖 네이드 강자들이 다 모여가지고 누가 제일 센가 가장 강한 최강의 강자를 뽑는다 그런 이야기로 생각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먼저 그첫 번째 홍보를 보시죠 졸로다이디카스입니다 조로다이 디피카스는 또 나오지 않았었어요. 근데 검사막을 진행했던 분들은 아마 이 친구를 기억할 겁니다. 그 식공장 조로나이 죽었습니다. 이, 이 친구는 원래 세르비아의 영웅이자 일행이고 퀸이었습니다 물론 이후에 많은 길을 겪게 되면서 어, 다양한 인물들이 되겠지만 이거는 다음 기회에 다시 돌도가할게요조로나이는 굉장히 폭군적이고 간단한 인물입니다. 방호를 간단하게 붙인 채로 상대에게 견제를 놓고. 신앙통고로점을 마무리하는 그런 캐릭터라서 처음에 유튜라이 때는 편에서 초보자가 되고 싶고 좀 연습했을 때 모급자까지 있을 수 있는 그런 캐릭터라고 할수 있습니다. 다음 대표 보시죠. 아웃키우스입니다아웃키우스는 타리토 마을의 수장입니다. 타리토 마을의 현재 수장과는 다르게 좀 과거의 이야기인데요. 아웃키우스가절 젊은 시절, 지금보다 훨씬 열정적이고 조금 더 미숙했을지 타오르그 시절의 아웃킥스입니다. 아웃킥스는 순간적으로 이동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순간에 오버북시한 데미지를 한방에 내려가고 있었죠. 다른 말로, 나는 손가락이 좀 됐다, 컵발에 자신있다 이 하는 유저들에 의해쓸수 있는 상품자용 메이지 캐릭터, 마법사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최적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다음 캐릭터를 하나 더 소개해드릴게요. 변화입니다. 연화는 아마 검사막을 기억하시는 분도 모르는 캐릭터일 겁니다. 검사막 본편에는 등장하지 않았던 캐릭터인데요. 어, 검은주금이 온 검은사막 세계를 건었던 시절. 그때 하소국까지 검은주금이 바라고 이 검은주금의 원리을 찾아서 검세계를건너왔었던그 당시의 캐릭터입니다. 연화는 굉장히 빠릅니다. 보시듯이. 엄청나게 빠르게 순식간에 적에게 달려들어서 목걸이를 준비키고그 다음에 반격기로 적의 공격을 받아쳐서 쓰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적을 충격적으 싸울 수 있는 근접전 용기라고할수 있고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무기입니다. 다음 장 보시죠. 슈츠입니다. 어, 이 이름이 익숙한 분도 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검은사막 에디아 지방의 어, 소산 쪽에 보면 슈츠군이 가 있습니다. 실질이 내가 추령하고 있는 그들의 대장이자 전설적인 연결이었던 실질처럼, 실제로 한번 이용하면 상당자 연결됩니다. 그냥 갖다 박습니다. 실제로는 잠깐 동안 모든 방위 역만을 피하고 움직이는 게 가능하고, 그걸로써 상대에게 대로를 되는데 만약에 실질에 거리를 준다면 근접해서 실질과 접촉이 붙는다면 실질은 잡기 될 겁니다. 일단 잡을 잡고 나서부다는 아마 계속 지속적으로 계속 있을 거예요. 상한자 캐릭터라고 하셨습니다. 다음 캐릭터를 보시죠. 음. 하루입니다. 보시듯이 인신을 씁니다. 배틀로얄 게임에 대해서는 아마 아실거라고 생각해요. 배틀로얄 게임에 인신을 쓰는 캐릭터입니다. 어떤 의미지 진짜로 읽으니까말 그대로 포리아 심리 대 같은 그런 캐릭터인데요. 이 하루는 움직임도 굉장히 다채롭고 다양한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홍보도 쉽고 강력하게 겸별됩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이 시작할 때 저는 하루와 전후 라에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근데 상급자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무시히 죽는 어떤 의외성, 그리고 그런 상황 겸별을 위해서는 상급자까지 계속 연습해 보실 수있 그런 길이 결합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렇 보시죠. 마지막으로 헤라벨입니다. 검사막에서는 에디아의 카가실프 사원을 지키는 사원장입니다. 굉장히 멀리서 접을극하고 있죠? 속도는 느리지만 아주 멀리서 에 적을 지속적으로 괴롭힐 있습니다. 감정 방해 역할로 적들을 괴롭히면서 멀리서 어, 보는 사람에 따라서는 친하고 치열하게 싸울 수 있는 그런 캐릭터고요. 어, 나무가 있어요. 화가식 나무를 세워가지고 주변에 자기와 자기의 극을 순간적으로 극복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영웅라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섯 명의 캐릭터를 앞에 보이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을시연해보실수 있습니다. 이게 전부냐? 물론 두 가지 아니죠. 이후에도 새로운 캐릭터들은 계속 추가돼서 런칭 에 들어갈 가 예정입니다. 어, 이걸 통해서 우리는 검은사막에 있는 수많은 에너시들이 있어요. 많은 에너시들, 그리고 전설적인 기능에 있는 레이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캐릭터들과 전설들의 인연을 다시 재조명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검은사막의 세계를 좀 입체적으로 조망하고 검사만공과 맞물려서 어떤 스토리에 로서 자리잡게 되겠죠. 만약에 여러분이 검사망 공평에 그렇게이 있었는데 얘는 안 나오나요? 나옵니다. 힘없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기대하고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좀많이좀 많은 것 같아요. 시간을좀 많이 쓰거리는 것 같은데 설명을 해드이 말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게임 시스템이 검사망하고좀 다르고 많은 설명을 해야 되는데 설명으로 하기엔 시간이 좀족어것 같으니까 앞에 있는 자리에서 이제 이 모든 행사가 끝나고 직접 플레이 해주수 있으니까 직접 플레이 해보시고 느껴셨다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스트리밍으로 이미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은 직접 플레이를 해서 선비하 하셨을 텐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 주부터 CBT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CBT 신청을 하셔서 다음 주에 즐겨주시면 다음 주부터 일단 4일간 플레이가 가능하실 겁니다. 해외에서 이 스트리밍을 보고 계시는 그런 플레이어분들도 영어를 지원할 예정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